Exercise 1번. 토마스 에디슨은 실패합니다. 10,000번 그 번개처럼 빛의 해결책은 그 어려움에 백열등의 강타했다 그를. 그리고 이것 때문에 그는 바꿔놓았다 세상을. 로사 파크는 가지지 못했다 아이디어를 선택한다는 것이 저항한다는 것을 그녀의 상태를, 즉 공정하지 정당하지 못함을 인종편견에 그리고 위험을 무릅쓰는 것은 투옥, 폭행 또는 심지어 더 안 좋은 것을 스파크를 튀기게 한다는 혁신을 바꿔놓을 역사를 모든 남녀를 위해서 인종과 상관없이. 테레사 수녀가 선택했을 때 떠나겠다는 것을 그녀의 지위를 교육시키는 특권층을 인도에 care하기 위해서 가난한 사람들을 생각하고 그리고 잊혀진 소외된 사람들을 생각하고 사람들은 생각했다 그녀가 미쳤다는 것을. 그 당시에 수녀 테레사는 가지지 못했다 아이디어를 글로벌한 임팩트에 이러한 결정이 가지는 그 세상에. 아인슈타인은 받았다 해결책을 그의 상대성 이론에 꿈을 꾸는 동안에 그가 타고 있다는 것을 그 빔의 광선의. 그래서 또한 당신은 받게 될 것이다. 당신의 아 하는 순간을 뛰어난 탁월한 예상치 못한 것에 그리고 어떠한 노력을 통해서도 아니라 당신 자신의. Exercise 2번. 중요한 주제는 컨트리 음악의 일, 자유, 그리고 소외이다. 그리고 나타났다. 대략 6분의 1에서 top 20개의 선택 중에 컨트리 음악은 그 자체로 상업적인 파생물이다. 전통적인 노래 그리고 기악곡의 음악의 남부에 그리고 주로 전달되어진다. 구전에서. 결과적으로 처음부터 컨트리 음악은 절충된 혼합체였다. 포함시키는 고대 영국의 발라드, 미국의 미국화된 버전을 이러한 것에 그리고 신성화된 노래들에 그리고 음유 시인의 곡조를 그리고 초기의 블루스를 그리고 노래들을 많은 종류의 흡수된 그 상업적으로 인기 있는 음악 산업으로부터의 세월에 걸쳐 20세기에 걸쳐 이것은 쭉 성장해 갔다. 그 토착적이고 마음에서 우러난 음악으로부터 그리고 표현한다. 노동자 계층의 정체성을 상업적인 음악으로 그리고 만들어지게 된다. 다른 사람에게 어필하기 위해서 노동자 계층의 정체성에 그 듣는 사람이 실제로 노동자층이건 아니건 간에 그 상징적인 의미는 컨트리 음악의 그 공헌된 좋아하는 음악으로서의 뉴 잉글랜드에서 교육받은 상류층 대통령 조지 부시의 그리고 나타나게 하는 그를 일반적인 보통의 미국인으로서 이러한 의미는 명백합니다. 엑서사이즈 3번. 우리는 틀림없이 이해해야만 한다. 바쁨이 절대적으로 똑같게 하지는 않는다는 것을, 생산성을 그리고 성취하기 위해서 어떤 것을 인생에서 우리는 틀림없이 우선순위를 매겨야 한다. 우리가 둔다는 것은 꼭대기에 우리의 목록에 결정한다. 어떻게 우리가 보내는지를 우리의 삶을 그리고 얼마나 많은 가치를 우리가 가져가는지를 매일 각각의 그리고 매일에서. 진실은 대부분이 우리의 의식을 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진정으로 보내는지에 대해서 우리의 시간을 그리고 우선순위를 둔다. 일을 우리가 말하기에 정말로 문제가 되지 않는 우리에게 우리는 낭비한다. 우리의 시간을 보면서 텔레비전을 불평하면서 또는 잠을 자버리면서 우리의 삶을. 우리는 무심코 대충 읽는다. 소셜 미디어를 통해 그리고 보낸다. 시간을 이야기하는 것에서 전화상에서 그리고 우리는 만들지 않는다. 좋은 사용을 우리의 시간에 이동을 하면서 일터로 일터로부터 우리는 한다. 그렇게 많은 것을 하루 안에. 하지만 궁금해한다. 어디로 모든 것이 우리의 시간에 갔는지를. 일단 우리가 정직하게 되면 어떻게 우리가 실제로 보내는지에 대해서 우리의 하루를 세월들을 우리는 우선순위를 둘 수가 있다. 가장 중요한 것을 우리에게 그리고 되찾기 시작할 수 있다. 되찾기 시작한다. 우리의 시간을.
엑서사이즈 4번. 용어 천재성은 거슬러 올라갈 수 있습니다. 라틴 단어 ingenium으로, 즉 타고난 재능. 본질은 이러한 재능에 보여집니다. 독창적인 생산성으로서 채택하는 자신감 있는 직관을 접근하기 위한 새로운 분야를 창의성의 사람은 가지고 있는 천재성, 즉 뛰어난 창의적인 힘을 또한 알려졌습니다. 천재로서. 그것은 없었다. 르네상스까지 사람들이 묘사하기 시작했다는 것이 예술적 창의적인 잠재력을 또는 소스를 영감의 천재로서. 핵심적인 의의는 발명을 생각한 소위 천재는 개발을 한다는 것이다. 아이디어를 어떤 사람도 쭉 가진 적이 없었던 이전에. 그리고 그 말 속에서 임마누엘 칸트의 그 천재는 틀림없이 고려되어져야만 한다는 바로 정반대라고 정신의 그 모방에 덧붙여서 칸트는 설립했다. 천재는 지적할 수 없다는 것을 과학적으로 어떻게 그것이 이끌어내는지를 결과물을. 하지만 다소 준다. 그 규칙을 자연스러운 것으로서의. 그러므로 작가가 빚을 진 곳에서 결과물을 그의 천재성에 그는 직접 알지 못한다. 어떻게 그가 생각을 했는지를, 아이디어를. 그리고 그것이 존재하는 것은 아니다. 그의 파워 속에 발명하는 것이 그 유사한 것을 즐거움에서 또는 체계적으로 그리고 communicate 한 것이 똑같은 것을 다른 사람에게 그러한 인식에서 두는 것처럼 그것을 포지션에 만들어내는 비슷한 결과물을.